말레이시아의 밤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장을 가득 채운 공기에는 설명되지 않는 한 가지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결승을 이야기했지만 정작 아무도 입에 올리지 않은 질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경기는 누가 이길 것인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결과와 상관없이 무언가가 결정되고 있다는 느낌이 조용히 번지고 있었습니다. 왕즈이와 안세영. 세계 랭킹 일 위와 이 위가 마주선 장면은 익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날 두 선수의 발걸음은 유난히 무거워 보였습니다. 조명이 켜지고 관중의 시선이 코트로 모였지만 환호는 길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직감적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 결승은 단순한 우승 경쟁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안세영이 코트에 들어서는 순간 흐름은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아직 셔틀콕이 떠오르기 전이었지만 경기의 리듬은 그녀 쪽으로 기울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술이나 체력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존재 자체가 만들어내는 압박, 그리고 수년간 쌓여온 결과가 만들어낸 무언의 신호였습니다. 왕즈이는 그 맞은편에 서 있었습니다. 도전자라는 단어로는 설명이 부족한 위치. 그녀는 이 자리에 오기까지 수많은 경기를 버텨냈고 수많은 시선을 견뎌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 왕즈이가 마주한 것은 상대 선수가 아니라 끝내 정리되지 않은 과거와 아직 답을 찾지 못한 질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트로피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왜 이 경기는 시작 전부터 이렇게 무거웠을까요? 그리고 모두가 느끼면서도 말하지 않은 그 한 가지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답은 지금부터 차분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야기는 이 결승 하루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말레이시아 오픈은 늘 시즌의 방향을 먼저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누가 가장 먼저 리듬을 잡는지, 누가 가장 안정된 몸 상태로 출발선에 서는지, 그리고 누가 아직 보이지 않는 흐름을 읽어내는지가 조용히 드러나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대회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안세영은 초반부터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랠리를 길게 끌지 않았고 불필요한 힘을 쓰지 않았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기다리기보다 경기 전체를 관리하는 선택을 반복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중도 기권이 나왔고, 그 결과 안세영은 체력을 거의 소모하지 않은 채 다음 라운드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대회가 끝난 뒤에야 다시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운이 좋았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고, 대진의 혜택이라고 말하는 시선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장을 오래 지켜본 관계자들의 반응은 조금 달랐습니다. 안세영은 늘 이런 상황을 자신의 흐름으로 만들 줄 아는 선수라는 평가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여러 시즌 동안 같은 방식을 반복해왔습니다. 모든 경기를 이기려 하지 않습니다. 대회를 이기기 위해 경기를 배치합니다. 오늘 이길 경기와 오늘 버틸 경기를 명확히 구분합니다. 그리고 결승에 이르렀을 때 가장 완성된 상태로 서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왕즈이의 여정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녀는 매 경기 치열하게 싸워야 했습니다. 긴 랠리와 접전이 반복되었고 한 포인트를 얻기 위해 더 많은 선택과 집중을 요구받았습니다. 승리했지만 몸은 점점 무거워졌고 경기가 끝날 때마다 숨을 고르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그럼에도 왕즈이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표정은 차분했고 인터뷰에서도 긴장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중국 단식 특유의 안정된 운영과 기본기에 대한 자신감이 느껴졌습니다. 이 대회에서 그녀는 분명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결승에 오른 것이 아니라 누군가와 다시 마주할 자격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안세영과의 상대 전적, 그리고 중요한 순간마다 반복되었던 결과. 이 기록은 경기 전부터 말없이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왕즈이 스스로도 이 사실을 모를 수는 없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대회의 성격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말레이시아 오픈은 더 이상 단순한 시즌 개막전이 아니었습니다. 안세영에게는 흐름을 완성하는 무대가 되었고, 왕즈이에게는 넘지 못했던 벽을 다시 마주하는 시험대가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두 선수 모두 결승에 올랐을 뿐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축적되고 있었습니다. 체력의 곡선, 경험의 밀도, 그리고 결과가 남긴 무언의 압박. 이 모든 것이 아직 한 점도 시작되지 않은 결승을 향해 조용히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히 실력으로만 설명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결승이 시작되기 전 연습 코트의 분위기는 묘하게 갈라져 있었습니다. 안세영은 평소와 다르지 않은 루틴을 반복했습니다. 몸을 충분히 풀되 과하지 않게, 셔틀콕을 오래 치지 않고 감각만 확인하는 정도에서 멈췄습니다. 마치 이미 오늘의 경기 흐름을 알고 있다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반면 왕즈이는 조금 더 많은 시간을 코트에 머물렀습니다. 동작 하나하나를 점검했고 발의 위치와 리듬을 세밀하게 조율했습니다. 집중력이 흐트러졌다고 보기는 어려웠지만 그 안에는 결승이라는 무게가 분명히 실려 있었습니다. 경기 시작과 함께 두 선수의 선택은 빠르게 대비되었습니다. 안세영은 초반부터 랠리를 길게 끌지 않았습니다. 짧은 템포에서 방향을 바꾸며 상대의 반응을 시험했습니다. 왕즈이는 흔들리지 않았지만 몇 차례 긴 랠리 끝에 숨을 고르는 장면이 반복되었습니다. 점수차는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체감되는 압박은 점수판보다 훨씬 선명했습니다. 안세영이 한 점을 내주더라도 표정은 변하지 않았고 왕즈이는 한 점을 얻을 때마다 스스로를 다잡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 차이는 기술이 아니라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중반 이후 경기는 미묘한 변곡점에 들어섰습니다. 왕즈이는 의도적으로 템포를 늦추려 했고 안세영은 그 틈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랠리를 빠르게 이어가며 호흡을 끊었고 왕즈이가 정비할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 지점에서 말레이시아 오픈의 규칙 변화가 힘을 발휘했습니다. 짧아진 준비 시간, 빠르게 이어지는 흐름. 이 환경은 안세영에게 익숙한 리듬이었고 왕즈이에게는 계속해서 적응을 요구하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왕즈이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몇 차례 과감한 선택으로 흐름을 되찾았습니다. 짧은 공격, 정확한 코스, 그리고 상대의 수비를 끝까지 끌어내는 집요함. 관중석에서는 조용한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이 순간 많은 이들이 생각했습니다. 혹시 오늘은 다를지도 모른다고. 기록이 깨지는 날이 될 수도 있다고. 왕즈이의 표정에서도 잠시 망설임이 사라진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안세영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무리하지 않았고 상대를 몰아붙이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한 박자 빠른 판단으로 공간을 차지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다시 흐름을 기울게 만들었습니다. 경기는 팽팽했지만 보이지 않는 균열은 조금씩 넓어지고 있었습니다. 왕즈이는 계속해서 많은 에너지를 요구받았고 안세영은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두 선수의 숨소리는 점점 달라졌습니다. 이때부터 결승의 성격은 다시 변했습니다. 이 경기는 누가 더 잘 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끝까지 자신을 유지하느냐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 왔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소리 없이 다가왔습니다. 전광판의 숫자는 여전히 접전을 말하고 있었지만 코트 위의 공기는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누군가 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고 카메라는 두 선수의 발끝을 번갈아 비추고 있었습니다. 안세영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셔틀콕을 받기 전 잠시 시선을 낮추고 호흡을 한번 고른 뒤 정확히 다음 동작으로 이어갔습니다. 그 모습은 결승의 한 장면이라기보다 오랜 시간 반복해온 일상의 연장처럼 보였습니다. 반면 왕즈이는 랠리 사이마다 어깨를 한 번씩 풀었습니다. 표정은 흔들리지 않았지만 미세한 동작에서 피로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코트 바닥을 스치는 발이 소리가 조금씩 무거워졌고 리턴 후 자리로 돌아오는 속도도 눈에 띄게 느려졌습니다. 이 장면은 관중에게는 짧게 스쳐 지나갔지만 현장에 있던 이들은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승을 가르는 순간은 강한 스매시도 화려한 랠리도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중요한 포인트에서 안세영은 가장 단순한 선택을 했습니다. 높게 올리지 않았고 각을 크게 벌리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가장 안전한 코스로 상대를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왕즈이는 그 공을 받아냈지만 다음 동작으로 이어지는데 잠시 늦었습니다. 그 짧은 틈, 바로 그 틈이 이 결승을 설명해주고 있었습니다. 이후 카메라는 한 장면을 오래 잡았습니다. 포인트가 끝난 뒤 안세영이 셔틀콕을 천천히 집어들고 코트 중앙으로 걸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표정에는 기쁨도 흥분도 없었습니다. 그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마쳤다는 듯한 얼굴이었습니다. 왕즈이는 반대편에서 잠시 코트를 바라봤습니다. 라켓을 쥔 손에 힘을 주었다가 풀었고 고개를 한번 끄덕였습니다. 패배를 인정하는 제스처라기보다는 이 순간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가까웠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두 선수는 짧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말은 많지 않았고 악수도 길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장면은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 결승은 한 번의 승패로 설명되기 어렵습니다. 안세영에게 이 무대는 자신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를 다시 확인하는 자리였고 왕즈이에게는 아직 끝나지 않은 질문을 다시 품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트로피는 결국 한 사람의 손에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이날의 진짜 무게는 눈에 보이는 결과보다 그 과정에서 드러난 차이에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체력의 차이라고 말할 것이고 누군가는 경험의 차이라고 정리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승이라는 압축된 시간 속에서 두 선수가 각자 어떤 선택을 했느냐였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앞으로의 여자 단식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를 조용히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이야기는 결과 이후에 비로소 시작됩니다. 경기가 모두 끝난 뒤 체육관은 빠르게 일상의 소음으로 돌아갔습니다. 조명이 하나둘 꺼지고 관중의 발걸음이 흩어졌지만 코트 위에 남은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결승은 환호보다 침묵이 더 오래 남는 경기였습니다. 안세영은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그러나 그 장면은 과장되지 않았고 자신을 증명했다는 선언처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오래전부터 결과가 아니라 과정으로 말하는 선수였기 때문입니다. 이날의 승리는 새로운 시작이라기보다 지금까지 쌓아온 시간의 연장선에 가까웠습니다. 왕즈이는 조용히 코트를 떠났습니다. 눈에 띄는 감정 표현은 없었고 패배를 둘러싼 설명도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발걸음에는 멈춤이 아닌 다시 돌아오기 위한 준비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결승은 끝이 아니라 아직 답하지 못한 질문을 다시 꺼내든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트로피 하나로 정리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보다 보이지 않는 선택들이 더 많은 이야기를 남겼기 때문입니다. 누가 더 강했는지가 아니라 누가 끝까지 자신의 리듬을 지켜냈는지 그 차이가 이날을 만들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결승은 여자 단식의 현재를 보여주었을 뿐 아니라 앞으로의 방향을 조용히 가리켰습니다. 절대적인 우위는 유지될 것인가? 아니면 언젠가 균열이 생길 것인가? 그 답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결승 이후 우리는 같은 질문을 더 깊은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트로피는 보이는 결과일 뿐입니다. 끝내 말해지지 않은 한 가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무대를 향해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경기는 끝이었을까요? 아니면 더 큰 이야기를 향한 시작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이 이야기를 완성시켜 줄 것입니다.